배철수의 고우영 삼국지. 급 스캔들을 일으켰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부터 그 중에 한 명인 초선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동탁! 낙양을 불태우고 장안으로 이사를 온 후에도 동탁의 권세는 여전히 막강하다. 천자를 두르고 백성을 업신여기지만 누구 하나 말릴 자가 없다. 그러다 보니 하는 짓도 점점 가관이 돼간다. 몸에 두르고 다니는 액세서리만 무려 12kg.
그리고 몸에 살짝 뿌려야 하는 향수로 목욕을 한다.
에헤이, 향수가 모자란다. 더 갖다 부어라.
그런 동탁이 어느 날 조정 대신들을 모아놓고 파티를 열었다.
자자자자자, 여러분. 자, 여러분, 여러분. 이제부터 오늘 파리의 하이라이트인 특별 요리를 선사하겠소. 요리는 내 양아들 여포가 직접 했소이다.
어떤 안주입니까?
기다려보시오. 여포야, 가지고 나와라.
모두가 흥에 겨워서 요리를 기다리는 가운데 여포는 뚜껑으로 덮여있는 큰 쟁반을 들고 나온다.
여포, 뚜껑을 열어라.
시.
여포가 뚜껑을 열자 쟁반 위에 놓인 요리가 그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사람의 목이었다. 조정 대신들의 얼굴은 흑빛으로 변하고 이어서 동탁의 호탕한 웃음이 터져 나온다.
<laughs> 아니, 왜 다들 놀라셨소? 너무 놀라지들 마시오. 저건 바로 장훈이란 자의 목이외다. 아, 글쎄 저놈이 알고 보니 하남의 원술과 내통을 하고 있었지 뭡니까. 그래서 오늘 파리에 제물로 삼은 것이오. 뭐 여러분들은 설마 그럴 리 없을 테니 안심하고 즐기시오. 자, 분위기 띄웁시다. 자자, 재밌게 노십시오.
이건 마치 이런 상황과 비슷하다. 집들이를 한다고 사람들을 초대한 부부가 하필이면 그날 손님들 있는 데서 서로 물건을 집어던지면서 부부싸움을 한다.
아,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진짜. 죽여, 죽여!
이놈의 예편에 진짜! 야! 끝내! 끝내!
근데 누가 겁낼 줄 알아, 죽여! 아, 진짜.
그러면서 남편이 손님들 보고 이런다.
아, 여러분들은 저희들 신경 쓰지 마시고 즐겁게 노세요.
아유, 진짜 이놈의
여러분 같으면 즐겁게 놀겠는가? 지금 동탁의 파티에 초대된 조정 대신들의 기분이 딱 이렇다. 어쨌든 우울한 파티는 이렇게 끝나고 대신들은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간다.
자, 그럼 내일 봅시다.
아예, 안녕히 가세요. 에이, 다신 여기 오나 봐라, 예, 퇴.
그런데 이들 중에 사도 왕윤이란 사람이 있다. 사도란 오늘날의 법무부 장관에 해당하는 직책인데 그는 천자를 돕고 백성을 구하고자 하는 한나라의 몇 안 되는 충신 중에 한 명이다.
동탁, 천하의 짐승 같은 놈. 저자를 어찌해야 된단 말인가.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왕윤의 한숨과 탄식은 계속되는데 바로 그때 후원정자 한쪽에서 가냘픈 여자의 한숨소리가 들려온다.
아,
왕윤은 한숨소리가 난 정자 쪽으로 다가간다. 거기엔 미모의 소녀가 달을 바라보며 눈물 짓고 있었다. 그 소녀의 이름은 바로 초선. 올해 나이 17이다.
나는 가슴이 울렁거려요. 17살이에요.
삼국지 원전에 따르면 초선의 미모는 실로 대단했다고 전해진다. 오늘날로 치면 심은하나 고소영 아니면 MBC 라디오의 김혜나 PD 정도의 미모였던 것으로 추정된다.
아, 이 방송사고 아니에요, 이거?
참고로 말씀드리면 김혜나 PD는 이 프로그램의 여자 PD다.
초선이 아니니? 여기서 뭘 하고 있느냐?
아닙니다. 그냥 잠도 안 오고 해서.
너도 요즘 사춘기니?
아니옵니다. 제가 어찌.
초선은 고아 출신이다. 그런 초선을 왕윤은 어릴 때부터 데려다 키웠던 것인데 그로 인해 두 사람은 양아버지와 양딸인 듯 하면서도 또 주인과 몸종 같은 묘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은연중에 초선은 남몰래 왕윤을 짝사랑하고 있었다.
어서 얘기해 보거라. 도대체 뭐 때문에 이 밤중에 한숨을 쉬고 있느냐?
나으리, 그것은 나으리 때문이옵니다.
나 때문이라고?
나으리, 요즘 나으리의 기색을 살펴보면 언제나 걱정과 근심만이 가득하고 예전에 기백이 넘치던 모습을 찾아뵐 수가 없어요. 도대체 나으리를 괴롭히는 그것이 무엇이옵니까? 소녀 비록 미처 나오나 나으리를 위해서라면 이 한 몸 바칠 수 있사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나으리의 근심이 무엇인지요?
왕윤은 감격했다. 그리고 그 순간 왕윤의 머리에는 번개처럼 스치고 지나가는 기막힌 계략이 떠올랐다. 너무나도 치사하고 더러운 계략. 그러나 단숨에 동탁을 제거할 수 있는 절호의 묘수. 그것은 바로 초선을 이용한 미인계였다.
초선아, 너 정말 네 한 몸을 희생할 각오가 돼 있느냐?
예, 나으리.
좋다. 자, 날 따라오너라.
왕윤은 아무도 출입하지 않는 방으로 들어가 초선에게 자신의 계략을 얘기한다.
할 수 있겠느냐, 초선?
예, 나으리 해보겠사옵니다.
이제부터 네 몸은 너의 것이 아니니라. 바로 이 나라 한시를 위해 바쳐진 몸이니라.
예.
그날 밤 왕윤은 잠을 이루지 못한다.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하는 초선을 이제 더러운 계략의 희생물로 삼아야 하기 때문이다. 왕윤 역시 초선을 사랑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왕윤은 여포를 찾아간다. 드디어 왕윤과 초선의 엄청난 사기극 제1단계가 시작된 것이다.
여장군, 오늘 혹시 시간 있으면 저희 집에서 저녁이나 하시지요?
저녁이요?
예, 평소 흠모해오던 장군하고 꼭 저녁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에 한번 오시지요.
뭐, 그러죠.
그날 저녁 왕윤은 여포를 극진히 환대한다.
장군의 용맹은 정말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여장군.
에이, 부끄럽지 뭐야.
아이고, 아닙니다. 그 요즘 시중에는 이런 말들이 퍼지고 있지 않습니까? 말 중에 으뜸은 적토마요, 사람 중에 으뜸은 여포 봉선이라.
그래요?
<laughs> 자, 드십시오. Help yourself. 자, 얘들아, 저 아가씨를 모셔오너라.
아가씨라뇨. 혹시 요즘 무슨 몰래 바이 타십니까?
아이고, 그게 아니라 저한테 딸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지요.
하녀들의 부축을 받으며 한 여인이 방으로 들어선다. 그녀는 바로 초선. 초선을 본 순간 여포의 심장박동은 초당 40회를 기록한다.
제 딸 초선이라 합니다. 평소 여장군의 엄청난 팬이기에 오늘 사인이나 한 장 받으라고 제가 불렀죠.
아이, 왕사도 부탁이 있소이다.
부탁이라니요?
저, 따님을 저에게 주십시오. 앞으로 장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때부터 왕윤의 대종상 남우주연상급 연기가 시작된다.
<laughs> 여장군, 아이고, 이거 농담 마십시오. 저런 못난 것을 데려다가 뭐 하시려고요?
아, 농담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아이, 정말 진심이십니까? 예? <laughs> 이런 이 가문의 영광이 있나? 아, 초선이 들었느냐? 넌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제부터는 초선의 여우주연상급 연기가 시작된다.
아, 부끄럽지 뭐야. <laughs> 몰라, 몰라, 몰라.
어허, 그 확실히 말하거라. 좋으냐 싫으냐?
아, 아시면서 왜, 아.
아하하, <laughs> 저 아이도 허락을 한 것 같습니다, 여장군.
아, 감사하지 뭐야! 장인어른!
아이고, 자, 저기 진정하시고, 자, 오늘은 이만 돌아가십시오. 내 가까운 시일 내에 저 아이를 예쁘게 포장해서, 아니 저기 예쁘게 차려서 꽃가마로 태워 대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세! 만세! 장인어른! 만세!
이날 왕윤과 초선 두 사람의 완벽한 연기에 대해 영화평론가 제이씨는 이렇게 평하고 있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연기였습니다. 특히 한쪽 눈을 살짝 감으면서 여포에게 윙크를 하는 초선의 뇌쇄적인 연기는 가히 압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제 왕윤의 제2단계 작전이 시작된다.
아, 승상각하! 오늘 밤 저희 집에서 저녁이나 같이 하시지요.
왕사도의 집에서요. 그거 오케이.
그날 밤 왕윤은 동탁에게도 역시 극진한 대접을 한다. 그리고 평소 안 하던 아첨을 늘어놓는다.
승상, 제가 요즘 하늘의 별자리를 보니 한나라의 별은 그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대신 동승상의 별은 영롱하게 빛나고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승상, 부디 저를 잊지 말아주십시오.
동탁이 조정 대신 중 가장 껄끄러워하던 인물이 바로 왕윤이다. 왕윤에게 왠지 모를 대쪽 같은 기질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런 왕윤이 이토록 아첨을 해대자 동탁의 기분은 그야말로 업된다.
<laughs> 왕사도 사도도 그런 말을 다 할 줄 아는구려. <laughs>
자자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스페셜 쇼를 구경하시죠. 아기들아,
스페셜 쇼.
얘들아, 큐!
거실의 조명이 모두 꺼지고 방 한가운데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한 여인이 등장한다. 그리고 노래하기 시작한다.
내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너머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초반엔 느린 템포의 노래로 동탁의 가슴을 적셔놓고 이어서 깜찍한 노래로 동탁을 뒤흔든다.
말아지고서 누구를 기다리나 난 18세. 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라.
평소 변태적인 저질 삼류쇼에 물들어있던 동탁은 이런 고급스런 초선의 연기에 헷가닥 넘어가 버린다. 완전히 녹아버린 것이다.
죽인다.
아이고, 그렇게 좋으십니까? 승상 원하신다면 제가 저 아이를 승상께 바치겠습니다. 저 아이를 가지시지요.
초선은 그날 밤 동탁의 마차에 함께 타고 왕윤의 곁을 떠나간다. 초선을 보내는 왕윤은 눈물을 흘리고 초선 역시 짝사랑했던 주인에게 영원한 이별을 고한다.
나으리, 소녀는 가옵니다. 나으리를 위해 이 한 몸 바치겠사옵니다. 부디 행복하세요.